17번 보자. 정한이는 x계수를 잘못 보고 얘로 인수분해했대요. 그럼 얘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3x 마십. 그럼 정한이는 x계수만 잘못 본 거니까 나머지 애들은 잘 본 거지. 그치? 그 다음에 혜경이는 상수항을 잘못 봐서 이렇게 인수분해했대요. 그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8이야. 근데 혜경이는 상수항만 잘못 본 거잖아. 그럼 나머지는 잘 본 거지. 그럼 지금 잘 본 거 다 취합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3x 마십. 얘 인수분해하면 xx 5, 2 맞불? 아, 얘는 x 마이너스 5 곱하기 x 플러스 2. 다음 18번 다음 식을 간단히 하래요. 요 루트 안에 있는 거 2a의 제곱이지. 더하기 오른쪽은 2a 마이너스 2의 제곱. 그럼 루트 안에 제곱이 있으니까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인해야겠지. 얘 양수, 얘 음수 2분의 1 집어넣어. 그치? 그럼 양수면 어떻게 나와? 그대로. 음수면 마이너스 달고 나오지? 그럼 계산하면 2a 마이너스 2a 플러스 2니까 정답은 2. 다음 19번 a 플러스 b가 2루트 3이고 a 마이너스 b가 얘래요. 일단 분모에 루트가 있으니까 유리화 먼저 해야겠지. 그럼 유리화하면 분모는 1분의 2 마이너스 루트 3. 아, 그럼 a 플러스 b는 2루트 3이고요. a 마이너스 b는 2 마이너스 루트 3이야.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래요. 나 인수분해 해서 구할 거야. 그럼 지금 항이 4개니까 2개씩 묶어? 공통인수 생겨요? 안 생겨. 뭐 이렇게 2개 묶어도 안 생기네. 그럼 이제 3개 1개 묶자. 제곱의 차로 만들어야 되지. 그치? 아, 그럼 얘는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마이너스 b제곱. 요 앞에 세 놈이 a 마이너스 1의 제곱이지? 그럼 얘 제곱의 차니까 인수분해하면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고. 아, 그럼 얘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1 곱하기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이야. A 플러스 b가 2 루트 3이지? A 마이너스 b가 2 마이너스 루트 3? 아, 계산하면 2 루트 3 마이너스 1 곱하기 1 마이너스 루트 3. 그럼 전개하면 2 루트 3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. 계산하면 3 루트 3 마이너스 7.